어머님, 아버님, 혹시 오늘 아침에 이런 적 없으셨나요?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내가 뭘 꺼내러 왔더라 하고 한참 서 계셨던 적이요. 아니면 방금 통화한 친구 이름이 혀끝에서만 맴돌고 입 밖으로 안 나와서 답답했던 적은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기기엔 가슴 한구석이 덜컥 내려앉는 그 기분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가 암보다 더 무서워하는 게 바로 치매죠. 내 기억이 사라지고 사랑하는 자식 얼굴도 못 알아보게 될까봐 그게 제일 두렵습니다. 병원에 가서 비싼 영양제를 지어 먹어야 하나, 뇌훈련 학습지를 풀어야 하나 고민도 되실 텐데요. 그런데 돈 한 푼 안 들이고 당장 뇌를 십 년, 아니 이십 년 젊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정답은 바로 우리 발에 있습니다. 일본의 저명한 뇌생리학자 오시마 기요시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걷기는 뇌가 밥을 먹는 시간이다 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 걷기만 해도 뇌가 젊어진다는 단순히 다리 근육을 키우는 운동 이야기가 아닙니다. 죽어가는 뇌세포를 살려내는 기적 같은 걷기의 비밀을 담고 있습니다. 흔히 발을 제이의 심장이라고 하죠. 하지만 오시마 박사는 발은 제이의 뇌라고 강조합니다. 우리가 발을 내딛는 순간 발바닥의 감각이 뇌로 전달되면서 뇌 혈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멍하니 티비 볼 때와 걸을 때의 뇌를 찍어보면요. 걸을 때 뇌 전체가 붉게 빛납니다. 뇌가 깨어나는 거죠. 여기 예순다섯 살 김철수 씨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 씨는 은퇴 후 집에만 박혀 있었습니다. 만사가 귀찮고 자꾸 우울한 생각만 들었죠. 아내가 억지로 등 떠밀어 하루 이십 분씩 동네 산책을 시작했는데 딱 이 주 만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개운하고 무엇보다 잊고 있던 옛날 친구들 전화번호가 기억나기 시작한 겁니다. 도대체 이 주 동안 김 씨의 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걸을 때 우리 뇌에서는 베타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게 별명이 뇌내 마약입니다. 마약이라니 놀라셨죠? 진통제보다 수십 배 강력한 행복물질이라는 뜻입니다. 걸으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통증이 줄어드는 게 바로 이놈 덕분입니다. 돈 주고도 못 사는 천연 보약을 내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도파민이 펑펑 솟아납니다. 나이 들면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의욕 상실입니다. 뭘 해도 재미가 없고 귀찮아지죠. 그런데 걸으면 뇌 전두엽이 자극받아 도파민이 나옵니다. 도파민은 뭘 하고 싶게 만드는 의욕 호르몬이에요. 김철수 씨가 친구에게 전화를 걸고 싶어진 것도 바로 걷기가 만들어낸 도파민 덕분이었던 거죠. 그럼 무작정 걷기만 하면 될까요?
책에서는 뇌를 젊게 만드는 걷기 방법은 따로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비결은 오감을 활짝 여는 겁니다. 그냥 땅만 보고 걷지 마세요. 지나가는 강아지도 보고 가로수잎이 얼마나 자랐나 구경도 하고 새소리도 들어보세요. 눈과 귀로 들어오는 정보가 뇌를 쉴 새 없이 자극해서 머리가 좋아집니다. 두 번째, 되도록 오전에 햇볕을 받으며 걸으세요. 우리 뇌 속에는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 공장이 있는데 이 공장을 돌리는 스위치가 바로 햇빛입니다. 밤에 잠이 안 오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에 햇볕 받으며 삼십 분만 걸어보세요. 수면제 없이도 꿀잠 주무시게 될 겁니다. 걷기가 최고의 불면증 치료제인 셈이죠. 세 번째 비결은 가끔은 낯선 길로 가보는 겁니다. 매일 다니던 공원길 말고 한 번도 안 가본 골목길로 가보세요. 우리 뇌는 새로운 걸 볼 때 깜짝 놀라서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어? 이 골목에 예쁜 카페가 생겼네. 저 집 담벼락 장미가 참 예쁘네. 이런 새로운 발견이 뇌 세포를 춤추게 만듭니다. 이것 자체가 훌륭한 치매 예방 훈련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꼭 계세요. 마음은 굴뚝 같은데 무릎이 아파서 못 걷겠어. 맞습니다. 무릎 아프면 걷는 게 고역이죠. 그런데 박사님은 무리해서 빨리 걸을 필요가 전혀 없다고 하십니다. 숨이 헐떡거릴 정도로 걷는 건 노동이지 뇌운동이 아닙니다. 오히려 천천히 주변을 즐기며 걷는 게 뇌에는 더 좋다고 해요. 지팡이를 짚어도 좋고 쉬엄쉬엄 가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내 다리로 움직이고 있다는 그 감각입니다. 좋아하는 트로트 음악을 흥얼거리며 리듬에 맞춰 걸으면 효과는 두 배가 됩니다. 걷기를 숙제처럼 하지 마세요. 나를 위한 놀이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혼자 걷기 심심하면 친구나 배우자와 함께 걸으세요. 걸으면서 나누는 대화는 뇌를 최고로 자극하는 활동입니다. 말을 하려면 뇌는 생각도 해야 하고 입도 움직여야 하고 상대방 말도 들어야 하죠. 걷느라 다리도 움직여야 하고요. 이게 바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멀티태스킹입니다. 수다 떨며 걷는 것, 이게 바로 치매 막는 특효약입니다. 자, 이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바로 현관으로 가보세요. 신발장에 편한 운동화 한 켤레 다들 있으시죠? 거창한 등산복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지금 입은 옷 그대로 나가시면 됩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도 좋고 저녁 찬거리를 사러 시장까지 걸어가도 좋습니다. 일단 문을 열고 나가는 그 첫발이 중요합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천재들은 모두 걷기 광이었습니다. 베토벤도 칸트도 숲길을 걸으며 영감을 얻었다고 하죠. 우리라고 다를까요? 걷다 보면 꽉 막혔던 고민이 술술 풀리는 경험, 해보셨을 겁니다. 뇌에 산소가 공급되면서 엉켰던 생각의 실타래가 풀리는 거죠. 마음이 복잡할 땐 앉아서 고민하지 말고 무조건 걸으세요. 하루 이틀 걷는다고 당장 천재가 되진 않겠죠. 하지만 하루 삼십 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꾸준히 걷는다면 일 년 뒤 여러분의 뇌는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뇌세포가 새로 태어나고 연결망이 튼튼해져서 치매라는 놈이 감히 얼씬도 못하게 될 겁니다. 저축은 돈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걷기는 뇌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연금 저축입니다. 비가 오거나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어떡하냐고요? 그럴 땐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이라도 하세요. 아니면 대형마트를 한 바퀴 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핑계 대지 않고 어떻게든 발을 움직이려는 그 의지 자체가 이미 뇌를 젊게 만들고 있는 증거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십 년 뒤에도 자식들 이름 또렷하게 기억하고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 재미있게 들려주는 멋진 할머니, 할아버지가 된 여러분의 모습을요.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는 노년이 아니라 두 다리로 여행 다니며 맛있는 것 먹으러 다니는 활기찬 노년. 그 열쇠는 바로 지금 여러분의 발끝에 있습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 드릴게요. 걷기는 발이 아니라 뇌로 하는 운동입니다. 걷기만 해도 뇌내 마약인 엔돌핀과 의욕 호르몬 도파민이 나옵니다. 무리하지 말고 주변 풍경을 즐기며 천천히 걸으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기억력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내일부터 걷지 마시고 오늘 이 영상 끝나자마자 딱 십 분만 걷고 오세요. 나갔다 오시면 머리가 맑아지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를 위해 지금 바로 신발끈을 묶으세요. 걷지 않으면 뇌는 멈춥니다. 하지만 걸으면 뇌는 다시 젊어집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랑하는 친구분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걸으세요. 감사합니다.